공연을 시작합니다.
물러거라.
도화영락비 신검!
물러거라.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목숨을 지켜줘! 고생했어! 좌청룡 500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자, 물결 메아리.
가자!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즉시 처결한다!
오, 절묘하네! 좌청룡 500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뇌전을 받아라! 가자! 전쟁은 잔혹하지. 괜찮아.
물결 메아리.
좌청룡 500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뇌전을 받아라! 가자! 가자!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즉시 처결한다! 날 쳐! 전쟁은 잔혹하지.
오, 절묘하네!
괜찮아.
목숨을 지켜줘!
조화의 합주. 물결 메아리.
좌청룡 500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뇌전을 받아라! 가자!
가자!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즉시 저결한다!
절거식! 공연을 시작합니다.
도화영락비!
저리 꺼져!
대지레 가라리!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힘을 줘! 자, 서브! 좌청룡 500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산이 무너지리!
응?
그레이더!
심판의 끝!
지금이야! 물결 메아리.
오, 절묘하네!
가자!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방향 상실.
하늘 위 구름을 베리!
가자!
영광을 보시죠.
좌청룡 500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산을 가르리!
충성맹세 전력을 다하세요.
그레이더!
보잘것없군요.
물결 메아리.
보잘것없군요.
오, 절묘하네!
결투를 시작하죠.
가자!
시련을 받아들이죠.
악한 악귀들 몸이 상대해주지!
좌청룡 500호 탄수화물을 줄이자! 받아라!
대지레 가르리!
기사.